안녕하세요. Easy N Fast 캐릭터 디자이너 최영환입니다. 네, 오늘은 캐릭터 디자이너들이 쓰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 드릴 텐데요. 우선 제 강의에서 하고 있는 이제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를 좀 더 많이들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제 포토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픽셀의 이미지로 이제 표현을 하는 방식으로서 뭐 동화 일러스트라든지 뭐 게임 뭐 이런 쪽에 캐릭터들을 디자인을 할 때 좀 더 많이 쓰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상업적으로 좀 이렇게 프린팅을 할 때 이미지가 이제 깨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좀 더 많은 거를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으로 이제 대부분 생각을 하고 많이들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조금은 이미지 자체가 이제 뭐 벡터라든지 뭐 비트맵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눠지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, 이제 그런 부분들은 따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는 쪽으로 하고요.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프로그램이 좀 나눠져서 표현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때 그때 따라서 뭐 포토샵만 쓰는 디자이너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일러스트레이터만 쓰는 디자이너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. 두 가지를 다 같이 병행을 해서 내가 쓰일 수 있는 곳에 적합하게 쓸 수 있는 곳에 선택을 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두 가지 다 배워두시면은 충분히 좋은 표현력을 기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 외적으로 이제 저희 뭐 게임 쪽에서 쓰고 있는 마야라든지 뭐 소프트 이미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3D 프로그램들도 조금 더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. 이제 그런 분야는 이제 조금 더 이제 기본적인 우리가 이제 2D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2D 작업물로서 이제 프로그램을 쓰는데, 3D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회전축을 이용을 해서 조금은 더 복잡하고 조금은 더 이제 난이도가 좀 더 높은 그런 분야에서 조금 더 알아보시면서 조금 이제 아, 내가 이쪽보단 2D 쪽보다는 3D 쪽이 난 좀 더 맞는 것 같다 라고 하시면은 이제 3D에 관련된 프로그램들을 배울 수 있는 그런 분야들로 조금은 선택을 해서 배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프로그램 자체가 다소 조금 이제 어색하고 좀 두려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자기가 해보지 않은 분야이기 때문에 내가 이거 못하면 어떡하지, 뭐 컴퓨터가 망가지면 어떡하지, 뭐 내가 이런 걸 알려줬는데 이해를 못해서 조금 이게 나하고 안 맞는 것 같다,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이렇게 어렵게 생각을 하면 할수록 프로그램 자체가 점점 더 이렇게 키기 어려워져요. 컴퓨터 앞에 앉지 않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조금은 더 쉽게 내가 쓸 수 있는 게 브러쉬 하나다, 펜 툴 하나다 라고만 생각을 했을 때 그거 하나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가 있으니까 크게 어려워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거에서 하나씩 하나씩 더 늘려가면서 배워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충분히 프로그램을 쉽게 익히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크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